롤리폴리 롤리 롤리폴리 이런 내 맘을 어떻게든 해야.
바뀐 인테리어에 처음 보는 사람에 여기가 아름다운 사람들 만나 당황한 영애인데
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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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롤리.
저기요. 저기요. 저기 괜찮으세요?
아, 네. 혹시 정대리?
예?
아, 선배님들이 그렇게 부르시는 거 들었거든요. 저는 잔멸치예요.
예?
아, 이름이 잔멸치는 아니고요. 이름은 심진보인데 <laughs> 저도 별명이에요. <laughs> 선배님들이 우리들이 섞어서 반으로 나누면 딱 맞다 그러셨거든요.
아,
<laughs> 근데 그렇다네, 그렇다. <laughs> 완전.
저기.
아니 근데 저기 세 번이나 배신하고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신 거라면서요. 다시 들어오시기 쉽지 않으셨을 텐데. 요즘 취직이 좀 많이 어렵죠? 저도 학교 졸업하고 취직이 안 돼가지고 몇 년간 백수로 쭉 놀다가 여기 디자인으로 들어왔어요.
네.
첫 직장. 어우, 완전 좋아요. 그 국가에서 하는 무슨 고용 정책인가? 그걸로 뽑혀서 들어왔는데요. 월급의 반은 회사에서 주고 반은 국가에서 주고. 그래서 저는 소속이 회사 소속이기도 하고 국가 소속이기도 하고. <laughs> 완전 대박. 완전 대박.
영애야!
아, 오셨어요?
어서 와, 영애야!
안녕하세요.
야, 되게 많이 변했다. 새로운 사람도 들이고.
새로운 사람.
아유, 올 거라고 예상했지만 아우 진짜로 왔네요. 그 살이 많아서 그런가 참 얼굴이 두꺼워. 아니, 또 저렇게 뻔뻔한 여잔 처음 오네 또. <laughs> 아, 가만히 있어봐.
뭐요?
아, 그럼 이제 내 밑에 부하 직원이 3명이네. 아우, 과장으로서 부담스럽네.
뭔 소리야?
저 인간 승진했어, 과장으로.
뭐?
아니 뭘 그렇게 놀래. 하루아침에 이사님 되신 분도 있는데.
부하 직원이었던 산호가 하루아침에 이사로 온 뒤로 불만이 하늘을 찌르는 서연이다.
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참. 아이, 또 다 돌리고 몇 장 안 남았는데. 영애씨, 에? 받아요. 과장 명함. 어? 어? 이런 거 잘 못 받나? 내가 제일 잘 나가.
오, 과장님.
너는 회사 잘 나가. 누가 뭐래도 내가 제일 잘 나가잖아. 정과장. <laughs> 나 참. 아유.